안녕하십니까. 중앙대학교 정동욱 교수입니다. 오늘은 원자력 이슈 포럼의 주제인 SMR의 비전과 과제를 두고서 그 네 번째 이야기 SMR 그것이 알고 싶다 중에서 SMR의 다양한 활용성, 얼마나 다재다능한 능력을 갖고 있는지를 알아보는 시간으로 하겠습니다. 오늘 SMR의 다양한 능력과 다재다능한 활용 가능성을 위해서 이정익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KAIST 이정익 교수님, 오늘 바쁘신 가운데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KAIST 원자력 및 양자공학과의 이정익입니다. 네, 이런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짧게 말씀드릴 내용은 SMR의 다양한 활용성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첫 번째 슬라이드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요. 아시다시피 이제 이번 정권에서부터 시작해서 사실은 전 세계적으로 신재생 에너지에 대해서 보급이 확대되는 것이 이제 전 세계적 추세가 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근데 신재생 에너지가 무조건 늘어나는 것이 사실 좋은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만 해도 당장 2030년에 지금 현재 정부에서 공약으로 내세우고 있는 수준의 재생에너지가 들어오게 되면은 전력 과잉 공급이 일어나는 날이 연중 80일 가까이 늘어날 수 있고, 심지어 이런 전력을 모두 다 활용을 하기 위해서는 평균적으로 20기가와트 아워, 즉 우리나라 전력의 4분의 1을 1시간 정도 저장할 수 있을 정도의 어마어마한 양의 에너지 저장 시스템이 있어야 사실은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전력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재생에너지와 같이 함께 발전해 나가야 되는 기술이 이 에너지 저장 기술이고, 또한 이 재생에너지가 갖고 있는 간헐성, 특히 태양광을 사용한다든지 풍력을 사용할 때 저희들이 갑자기 구름에 의해서 발전을 못한다든지 또는 바람이 불지 않아서 발전을 못할 때 급격하게 국민들이 사용하는 전기를 보충할 수 있는 그런 수요의 응답 특성이 좋은 그런 발전원들이 많이 필요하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 갖고 있는 기술로는 저희들이 사용할 수 있는 기술이 탄소 기반의 기술인 가스터빈을 사용하는 기술밖에 없고요. 현재 ESS를, 에너지 저장 시스템인 ESS를 많이 기술을 개발하고 있지만은 아직 이 정도 규모의 문제를 빠른 시간에 해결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좋은 기술적 대안이 없습니다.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원자력에서 지금 개발하고 있는 소형 모듈 원전, 지금 앞에 세 시간을 통해서 사실은 소형 모듈 원전에 대해서 많이 알아보는 기회를 가졌는데요. 이 소형 SMR이 사실은 바로 이런 그리드를 안정화시켜주는 역할을 할 수 있는 미래형 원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미국 에너지성에서는 Guardians of Galaxy처럼 마블 영화에 나오는 것 같이 SMR을 Guardians of the Grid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래서 이 전력망은 사실은 수요와 공급이 항상 잘 매칭이 돼야 되는데 이 SMR이 갖고 있는 그 고유한 특성 때문에 사실은 전력망을 안정적으로 우리가 운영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고 재생에너지가 더 들어오더라도 우리가 훨씬 더 grid를 안정적으로 운영을 하면서 탄소 배출을 하지 않는, 즉 진정한 탄소 중립 사회로 가는 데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기술이 이 소형 모듈 원전 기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소형 모듈 원전 지금 개발하고 있는 여러 국가에서는 이 기존의 에너지 저장 설비와 같이 연동해서 개발하는 작업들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에너지 저장 설비를 하면 대부분 다 배터리를 생각하기 쉬운데요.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기 에너지를 저장했다 다시 전기 에너지를 방전을 하는 시스템이지만은 지금 SMR과 그 소형 모듈 원전과 연결되려고 하는 그 에너지 저장 시스템은 원자력의 열 에너지를 저장하였다가 다시 전기를 필요할 때 발전을 할 수 있는, 즉 원자력 자체의 부하 추종 성능을 좋게 해서 수요를 잘 맞춤으로 해서 가스터빈을 대체할 수 있는 그런 꿈의 기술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 열을 저장하는 설비로 사실은 우리가 되게 열 에너지를 저장하는 설비가 사실 되게 복잡할 거로 생각하기 쉬운데 이미 150메가와트 크기의 이런 열 에너지 저장 설비가 전 세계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곳이 있고요. 또 최근에는 고온으로만 에너지를 저장하는 게 아니라 저온, 즉 공기를 액화해서 저장하는 이런 에너지 설비와 SMR을 연결하는 기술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SMR 기술과 에너지 저장 기술이 결합이 된다면은 이런 미래 전력망에 특히 재생에너지가 갖고 있는 간헐성을 보완을 해서 진정한 탄소 중립 사회로 갈 수 있는 그런 획기적인 기술로 개발로 우리가 거듭날 수 있을 거로 생각을 합니다. 또한 우리가 에너지 저장하는 관점에서 뿐만 아니라 사실은 원자력 에너지가 사실 진정한 그 탄소 중립 사회에 기여를 하기 위해서는 운송하는 운송 산업에도 사실 저희들이 기여를 해야 되는데, 이게 특히 운송 산업에 저희들이 기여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수소를 생산하는 것입니다. 사실 에너지를 저장하는 데 있어서 저희들이 때때로는 부하 추종을 일일 매일마다 해야 될 수도 있지만은 사실은 계절마다 해야 될 정도로 큰 부하 추종 운전을 해야 될 때가 있는데, 이럴 때는 저장 특성이 좋은 수소를 사용하는 것이 상당히 좋고요. 또 수소는 잘 아시다시피 미래 수소 경제의 아주 핵심적인 자원이 될 것이고 또 운송 산업에 이제 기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SMR을 개발하고 있는 여러 그 산업체들이 벤처 기업들이, 산업체들이 사실은 수소 생산도 반드시 그 하나의 옵션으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소는 사실 SMR과 또한 매우 그 궁합이 잘 맞는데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전 세계적으로 개발하는 SMR들이 사실은 차세대 원전 기술을 많이들 활용을 하고 있고, 차세대 원전의 공통적인 특성이 이 기존의 저희 우리나라에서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활용하고 있는 원전보다 훨씬 더 고온에서 운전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고온 특성을 갖게 되면 사실 수소 생산에 아주 좋은 특성을 가지기 때문에 수소 생산에 상당히 적합한 SMR들이 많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비단 에너지 저장이나 이런 수소 생산만 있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현재 우리나라에서도 사실 심각한 문제를 가지고 있는 것이고, 또 앞으로 동남아 지역이나 또는 이런 섬 도서 지역에서 사실 많은 문제를 갖고 있는데, 도서 지역 같은 경우에 사실은 현재 상당히 그 오염물질을 많이 배출하는 디젤 발전기에 우리가 의존을 하고 있습니다. 또 동남아시아 같은 경우에 인도네시아나 이렇게 섬이 많은 국가에서는 사실 상당히 에너지 수급이 상당히 어렵고 이렇게 국가가 경제가 발전해 나가는데 상당히 어려움이 있는데, 이런 문제를 해결하는 차원에서 지금 현재 선박 추진을 위한 원자력 발전소가 아니라 이렇게 해양에 떠 있는 그 SMR들을 개발해서 항구 도시에 우리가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시스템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KLT-40S라고 해서 러시아에서는 이렇게 해상에 떠 있는 소형 원자로를 만들었고요. 중국도 지금 현재 뭐 최근에 그 뉴스 기사에 나왔던 것처럼 서해에 이제 만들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고, 우리나라에서도 사실은 미국의 솔콘이라는 회사와 함께 인도네시아에 이런 해양형 원전을 만드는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캡코 ENC에서도 우리나라 한전 기술에도 사실 반디 60라는 그런 그 해양형 원전에 대해서 사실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해양에서 또 이 선박 추진뿐만 아니라 이런 그 해상 도시 앞으로 그 많이 개발돼야 될 해상 환경에서 이 상당히 안정적으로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는 그 에너지원으로 해양 SMR이 많이들 개발이 되고 있고, 또 미래에는 여기서 더 나아가서 그 현재 그 선박의 탈탄소 추진 방식으로 원자력이 아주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래에는 사실 선박 추진도 원자력 추진으로 바뀔 걸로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합하여 설명을 드리면 결국 이 SMR이라는 이 지난 3시간 동안 저희들이 그 세 대담을 통해서 이제 여러분들께서 좀 친숙해진 SMR이라는 그 기술은 상당히 여러 군데 사용될 수 있는 그런 시장성이 아주 좋은 미래형 에너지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산업체에서 사용하는 공정열, 선박 및 우주 추진, 그다음에 해수 담수화, 물을 생산하는, 청수를 생산하는 방식 또는 극지와 오지의 개발을 위해서 우리 필요한 에너지 공급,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수소 생산 등을 이제 진행을 해서 SMR은 여기 오른쪽에 보이는 그림처럼 사실은 탈탄소 사회의 아주 핵심적인 기술로 저희 자리매김할 걸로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이상으로 SMR의 다양한 활용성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정익 교수님, 이거 말씀 감사하고요. 요 이제 화면 공유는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예.
네.
너무 감사하고요. 이정익 교수님 말씀을 들으니까 정말로 이 SMR이 다재다능하고 우리가 다양한 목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신 것 중에 토콘이라는 회사에서 molten salt reactor 전문 회사인데요. 거기서 이제 미국과 한국이 같이 뭐 개발을 하자라고 하셨는데, 사실 뭐 개발이 진행 중인 건 아니고 지금 토콘이라는 회사가 우리나라 원자력 인력이 우수하니까 우리나라 원자력 인프라를 좀 이용해서 같이 개발을 하자라고 proposal을 계속 하는 걸로 제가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 말씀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몇 가지 시청자 입장에서 관심이 있고 좀 궁금해할 사항에 대해 제가 질문드리고 싶은데요. 지금 SMR, 작은 소형 원전이 이렇게 다양하게 쓸 수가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대용량 원전도 사실은 하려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소용량 원전의 어떠한 특정, 어떠한 특징, 기술적인 어떠한 수월성이 있어서 이렇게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지 그거 좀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대형 원전도 당연히 부하 추종 운전이 충분히 가능하지만은 사실은 대형 원전 같은 경우에는 뭐 잘 아시다시피 전체적으로 질량이 크기 때문에 상당히 큰 그 규모의 그 파워 플랜트 발전소이기 때문에 사실은 빠른 부하 추종 특성을 가지기가 기술적으로 이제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물론 그 상당히 오랜 시간, 몇 시간에 걸쳐서 일어나는 부하 추종 운전은 충분히 할 수 있지만은 저희들이 예를 들면은 몇 초나 몇십 초 간에 아주 급격한 출력 변동을 저희들이 대형 원전을 하긴 힘든데, 소형 원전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우리가 보통 열 용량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thermal inertia가 사실 작기 때문에 이런 부하 추종 운전 특성을 쉽게 가질 수 있고요. 또 최근에 예로 들 수 있는 게 지금 SMR 중에 또는 이제 우리가 마이크로 모듈 원전 중에 오클로라는 회사에서 개발한 오로라 같은 원전 같은 경우에는 가스터빈 기술에 기반한 그 초임계 이산화탄소 발전 시스템을 탑재함으로 해서 사실은 부하 추종 특성을 훨씬 더 좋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SMR들 중에 사실은 좀 이런 미래형 가스터빈 기술과 원자력 가스터빈 기술이 이제 결합이 돼서 부하 추종 특성을 좋게 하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그런 그 고유한 특성을 갖고 있고요. 더 나아가서 아까 설명을 드린 그 에너지 저장 기술과 사실 SMR이 궁합이 잘 맞는데, 이런 에너지 저장 기술들이 대부분 다 갖고 있는 것이 이런 빠른 응답 특성을 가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에너지 저장 기술과 결합이 된다면은 SMR의 고유한 특성이 훨씬 더 부각될 걸로 저는 생각합니다.
말씀드리니까 이해가 정말 가는데 가스터빈 가스터빈 하셨지만 이것이 정말 LNG 가스터빈 그런 건 아니고 supercritical CO2라는 특수한 매질을 써가지고 이게 그 폐쇄된 closed loop에서 돌리는 거죠.
네,
온실가스 절대 내지 않는 그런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네네네.
예, 말씀 정말 감사하고요. 이러한 다양한 용도로 쓸 수 있는 SMR, 이것이 만약에 우리 옆에 현실적으로 다가온다면은 그 중에서도 어떤 부분에서 가장 빨리 실용화가 될 걸로 이렇게 예상하시는지, 가장 빨리 우리 곁에 와가지고 쓰여진다면 어떤 분야가 될 걸로 보시는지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네. 네. 사실은 아까 그 정동욱 교수님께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제 우리나라 원자력계는 사실 소로콘이랑 아직 협력을 모색하는 단계이긴 맞는데, 사실 신문 기사상에 그러니까 원자력계에는 잘 안 알려진 사실이지만 우리나라 대우조선해양은 이미 소로콘이랑 MOU를 맺어서 인도네시아의 그 해양 구조물을 만드는 걸 대우조선해양이 하기로 사실은 이제 그 계약이 돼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해양 쪽에서 이렇게 되게 적극적으로 현재 SMR 개발에 이제 우리나라 특히 조선업체들 또는 해외 조선업체들도 사실 이 선박 추진이나 해양형 시스템에 대해서 되게 많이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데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사실은 가장 그 운송산업 중에 탄소 배출 규제가 가장 빠른 시간에 강화될 걸로 보이는 것이 지금 현재 선박 추진과 해양 시스템들입니다. 현재 우리가 조선업계에서 평가를 해본 결과 수소 추진이나 또는 재생에너지를 가지고 추진을 하는 것이 물론 일부 그런 것을 만족할 수 있을 수도 있다고 얘기를 하지만은 가장 확실한 지금 현재 탈탄소 추진 방식이 원자력 추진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뭐 잘 아시다시피 육상에 있는 원자로보다 사실 바다에 있는 원자로 개수가 더 많기 때문에 그 조선업체들이 사실 해양업체들이 꼭 선박 추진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해양형 발전 시스템 등이나 또는 이런 해양 선박 추진을 생각을 해서 사실 SMR의 개발에 상당히 적극적이고요. 그래서 저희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사실은 SMR 개발을 할 때 해양 어플리케이션을 꼭 같이 생각하는 것이 시장성을 확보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해양 선박 추진이라면은 항공모함 뭐 하고 있잖아요. 핵추진 항공모함. 사실 그 기술 군사 이런 쪽에서는 보편화된 기술인데 사실 민간 쪽에서 못할 이유는 없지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쪽에서 가장 빨리 좀 실현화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신다는 말씀이군요.
네.
오늘 참 말씀 감사하고요. 오늘 SMR이 어떠한 능력을 갖고 있고 우리 생활에 어떻게 활용될 수 있는지에 대해 가지고 이정익 교수님 이렇게 바쁜 시간 내셔 나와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로써 이정익 교수님을 모시고서 파트 1 SMR 그것이 알고 싶다의 네 번째 주제 SMR의 다양한 능력과 다양한 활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주부터는 파트 2 SMR의 과제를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SMR이 탄소 중립 시대의 게임 체인저가 되기 위해서는 어떠한 과제를 해결해야 될 것인가를 두고서 법무법인 광장의 박상길 박사님, PIA 그룹의 정성민 이사님, 원자력 안전기술원의 설광원 박사님, 그리고 원자력 연구원의 백종혁 박사님, 한수원 중앙연구원의 김한권 박사님을 모시고서 대담을 갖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시청자 여러분의 뜨거운 관심과 시청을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시간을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